육칠공이 번으로 전화 주시면 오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 전화 상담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화를 연결해 보죠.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전화 주신 곳은 어디신가요?
아, 여기 강북구입니다.
강북구에서 전화 주셨고요. 본인이 불편하십니까?
네. 아니, 딸아이 문제로 전화드렸습니다.
아니며, 예, 키, 몸무게, 나이는요?
네. 아, 백칠십에요.
네.
아, 오십 킬로그램에 삼십이 세입니다.
예. 예. 자, 원장님께 궁금한 점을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지난, 그러니까 이천십 년 사월 말일경에 출산을 한 딸아이 문제인데요.
어, 음, 예. 네.
근데 이제 봄에, 여, 봄을 지나서 여름을 접하면서 그렇게 피부를 긁어요.
네. 피부를 가려워서?
예.
음,
왼쪽 다리, 앞, 앞다리 정갱이 쪽을 그렇게 긁어요.
예.
긁으면 아주 배, 피가 철철 나도록 긁어야만 그 가려움증이 해소가 되지, 그냥 조금 긁으면 긁은 것 같지가 않다고 매일 밤에 그렇게 긁어요.
예. 어, 저녁에 더 가렵다 그럽니까?
예, 그러면서 그게 이제는 아예 피부가 경화돼가지고 딱딱하게 굳어져 있어요.
아,
그렇게, 그렇게 몇 겹이 굳어진 그 피부를 아직도 그렇게 계속 긁어요.
음,
그래서 이유가 뭔지 한의사 선생님은 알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려봤네요.
지금 출산하신 지 좀 됐는데, 음,
네, 아이가 이제 구 개월쯤 됐어요.
그래요. 네. 지금 <clears throat> 아이 엄마가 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네.
아이 낳고.
조리는 조리원에서 이 주간 있었고요.
예.
그 이후에 이제 집에서 아이하고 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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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고 있으면서 씨름을 했지요. 근데 썩 잘했다라고는 보아지지 않고요.
음, 네.
날이 굳어도 그렇게 막 무릎이 쑤신다 그러고 막 이렇게 팔, 팔 같은데 이렇게 어깨 언저리가 이렇게 쑤신다 그런 소리를 들었고요.
예.
현재는 발에, 밤에 어, 저기 발이 시려서 양말을 신고 잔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네.
추위 많이 타고요.
예. 따님이 아기 놓기 전에는 어떻게 보실 때, 어머니 보실 때 짱짱했어요? 좀 약해 보이고 그러셨어요? 아기 놓기 전에.
식, 식사는 잘 했지만, 아, 자기 말로 악으로 산다 <laughs> 그랬거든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출산 후에 이제 피부가 밤에 심하게 가렵다고 하신 분들이 있고요.
네. 네. 네.
동시에 이렇게 무릎, 어깨, 관절마디가 쑤시고 산후풍 증상이라고 그러죠.
네. 네.
출산 후에 이렇게 관절이 아프고 발이 시리고 추위를 타시는 증상이 나오신 경우가 있는데, 이런 여성분들은 주로 임신 전에도 조금 약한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예, 강단은 있는데, 강단인데 강단으로 버티다가 이제 쓰러지는 타입들인데, 지금 야간에 가렵다, 피부가.
네. 네.
한방에서는 야간에 가려운 것과 낮에 가려운 것을 구별을 합니다. 그 치료가 완전히 달라요.
네. 네.
이렇게 밤에 가려운 경우는 어혈에 의한 증상이라 그래요. 어혈. 그러니까 혈이 부족된다 그럽니다.
아, 피가 부족하다고요?
예. 근데 이 피라는 게 단순히 그 이렇게 몸에서 이 까졌을 때 나온 피 자체를 얘기한 게 아니고 온 몸의 진액을 얘기해요.
네.
피를 포함한 모든 진액인데, 지금 따님 같은 경우는 출산하면서 산 후에 조리가 조금 부족한 듯 보입니다.
예. 예.
제가 볼 때는 출산 후에는 반드시 어혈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네.
자궁 내 어혈이라든지 임신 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몸 안에 순환되지 않은 노폐물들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제거가 잘 안 되면요, 어혈이란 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피부를 가렵게 하는 거예요.
어.
근데 특징이 저녁에 가렵다, 밤에 가려운 게 특징입니다.
예.
그리고 어혈에 의해서 발로 순환이 안 되고 심장에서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몸이 점점 차지고 발이 시리고 관절 마디마디로 순환이 안 되니까 어깨도 아프고 손목 아프고 손가락 아프고 다 아플 수 있어요.
네.
원래 류마티스나 이렇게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출산하신 다음에 급격히 나빠지신 경우가 있고요.
네.
지금 이렇게 따님처럼 체질이 좀 약하신 분들 중에서 산후조리가 잘 안 되면 이렇게 산후풍 증상, 관절 증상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고, 지금 문제는 피부가 제일 가려운 게 문제인데 경화될 정도로 긁는다면은 좀 빨리 치료를 좀 하는 게 좋겠는데요.
네. 예. 예. 네. 예. 네. 예. 네.
지금 증상이 전문적인 치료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은 예로부터 한방에서 잘 치료를 해오던 증상입니다.
네.
그 산후조리는 원래 한방에서 잘 하던 치료 분야예요.
네.
그래서 가까운 어느 한의원을 가시든 간에 그 선생님께서 진찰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면은 치료로 효과가 좋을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꼭 가까운
그냥 그렇게 선, 선생님께서 치료 방법은 안 알려주시고요, 선생님.
지금 그러니까 어혈을 제거하는 한약을 일단 복용을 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어혈을 제거한 다음에는 한방에서 기혈을 같이 또 보강을 해줘야 돼요. 골반이 벌어지고 모든 뼈들이 한번 벌어졌었기 때문에 기혈이 많이 부족합니다, 산모들은. 근데 지금 기혈도 부족한데 먼저 어혈부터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기혈을 크게 보강해주는 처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피부 가려운 증상이 좀 심하고 관절 증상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는 진찰을 좀 하시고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까운 데를 꼭.
아, 진, 진찰을 하고 처방을 받으라고요?
네네.
아, 그리고 제 방송 중에 죄송하지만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괜찮겠습니까?
네.
그 태어난 아기가요.
네.
여름이 올, 지난 여름이 그렇게 훅훅 아주 찜질방처럼 더웠거든요.
예.
그런 날씨에도 아이가 발이 차가워서 양말을 두 켤레씩 신겼고, 갓난 아기는, 예, 갓난 아기는 얼굴에 이렇게 불긋불긋 뭐가 나고 그러기도 하는데 이 아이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애기가, 어,
여 태열 증세도 없고 그렇게 몸이 항상 몸이 차요.
예.
손발이 그렇게 찬 아이는 처음 봤어요.
어, 간혹 이제, 이제 대부분은요, 아이들이 몸이 따뜻합니다.
네.
아이들은 신진대사가 왕성하고 생명체가 아직 왕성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대부분 이제 손발이 따뜻한데요. 지금 아기가 얼굴에 뭐가 이렇게 있다면은,
아니, 뭐가 있지가 않, 않았다고요. 여, 그렇게 더운 여름에도.
음, 아, 여름에도 없,
그리고 양말을 꼭 두 켤레씩 신겨야만 했었다고요.
네, 그러니까 발이 시렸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발이 이렇게 시리면 안 되는데 지금 발이 차다는 거거든요.
시려워서, 예. 차가워서. 네.
이런 경우는 아이가 좀 태어날 때 이제 선천적인 면역력, 면역력이 이제 약하다는 증상이에요. 간혹이요. 이제 지금 전화 주신 어머님 그 손, 손주 얘기가 아니고, 저는 이제 아이들을 많이 진료를 합니다.
네. 네.
이제 소아 류마티스가 있는 아이들을 주로 많이 진료를 하는데, 지금 어, 전화 주신 어머님 아이가 아니고 제 환자분들 아기 중에서
네네. 네. 네.
류마티스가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선천적으로 면역력이 많이 약해요.
아.
다 발이 차요, 그렇게 아이들이.
어.
예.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할 때 발이 찬 겁니다, 아이가. 그러니까 지금 아이도요, 아이도 지금 어리니까 빠른 시간 내로 같이 엄마랑 같이 한방 치료를 해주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네. 네.
네, 꼭, 네.
네, 자, 어머님.
감사합니다.
네, 한방에 제시가 돼 있다고 하니까 꼭 가까운 한의원 찾아주십시오.